Buongiorno. 목동 밥팅이들입니다. 주말을 맞이해서 브런치로 먹으면 좋은 에그프리타타 한번 해볼게요. 특별히 이탈리아에서 온 마쪼리니 씨께서 촬영 중이십니다. 자, 달걀이 주로 들어가고 냉장고에 갖고 있는 채소를 자유롭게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에그프리타타. 자, 뭐부터 쓸어볼까요? 양파. 양파는 어디나 다 들어가니까. 양파부터 손 조심하세요. 안 예뻐도 됩니다. 아무렇게나 썰어주세요. 그리고 페페론치노 두 개를 쓰는데 페페론치노 고추를 넣는 이유는 느끼한 맛을 잡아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잘게 썰어줍니다. 감자가 든든하니 좋습니다. 맛도 있고 5mm 두께로 원형으로 잘라줄게요. 집에 있던 참송이 버섯도 잘게 썰어줍니다. 냉장고에 뭐야 이거?
샐러리.
그렇지, 샐러리가 있길래 이것도 한번 넣어봅니다. 방울토마토들아 이리 와라. 자, 방울토마토도 잘게 잘라줘요. 길게 자를까? 방울토마토를 넣으면은 상큼하고 잘랐을 때 단면이 빨간색이 나와서 예쁩니다. 그리고 또 집에 냉장고에서 짜투리로 남아있던 베이컨, 햄 종류를 조금만 써줘요. 그리고 건강하라고 시금치 준비돼 있죠. 자, 그러면 이러면 채소들은 프리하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소금, 후추로 간을 합니다. 달걀 6개 사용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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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많이 하고 우유나 생크림을 넣어요. 한 바퀴 둘러주세요. 파마산 치즈로 간을 한다고 생각하고 듬뿍 넣으면 이국적인 짭짤한 고소한 맛이 납니다. 일단 shake shake 잘 섞어요. 거품기를 사용하는 거는 계란의 질감이 부드러워지라고 잘 섞어 놓습니다. Shake shake 섞어라. 골고루 섞어요. 모짜렐라 치즈도 좀 섞어줄게요. 올리브유를 두르고 이 달군 팬에 올리브유를 넣고 맨 처음에 감자를 먼저 굽듯이 익혀줍니다. 감자가 단단하기 때문에 감자를 먼저 넣는 거겠죠. 감자야 익어라. 요런 거 익힐 때 소금을 좀 뿌려주면은 얘들이 숨이 빨리 죽어요. <laughs> 재밌네. 감자를 먼저 익혀줍니다. 원래 에그 프리타타에 숏 파스타 안 넣는데 파스타 면을 삶아서 넣으면은 완전 든든한 한 끼가 되기 때문에 저는 넣겠습니다. 삶아서. 푸실리 파스타인데 삼색 푸실리 파스타 면 요거를 삶고 있습니다. 잘 삶아져라, 잘 삶아져라. 왼쪽에서는 이제 감자를 먼저 익힌 팬에 양파와 페퍼론치노를 볶아요. 잘 볶여라.
맛조린이 씨는 촬영도 하고 파스타도 저어주느라고 아주 바쁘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막 다 넣어도 됩니다. 다 들어갔습니다. 자, 볶아줄게요. 자, 마늘도 조금만 넣었어요. 마늘이 풍미를 올려주기 때문에. 자, 채소 한 부대들을 열심히 볶아요. 파스타를 같이 볶아요. 잘 섞이도록, 골고루 섞이도록 섞어놓은 이 계란물을 부어줍니다. 이때부터는 불을 약하게 해야 됩니다. 여기 모짜렐라 치즈도 조금 들어갔습니다. 완전 고소하죠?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자, 함께 섞어요. 시금치를. 잘 안 섞이네. 막 넘칠라 그러네. 들어가라, 시금치. 시금치를 좀 미리 넣을 걸 그랬습니다. 시금치 대참사인데 이거. <laughs> 파마산 치즈 좀 위에다 흙 뿌려주고, 아까 전에 모짜렐라 치즈 남은 거 있었거든요. 그것도 위에다가 좀 이렇게 흩어 뿌려주면은 쭉쭉 늘어나는 그 피자 치즈 그 성질이 나겠죠. 요거를 요대로 후라이팬에서 뚜껑을 덮어서 약불에서 해도 되지만 저는 오븐 겸 에어프라이어 있기 때문에 10분에서 15분 정도 180도에서 구워줍니다. 10분 경과하니까 이제 에그 프리타타가 오븐 안에서 보글보글 보글 잘 익고 있죠. 좀 이따가 젓가락으로 살짝 찔러보고 속까지 다 익었으면 꺼낼 겁니다. 에그 프리타타가 아주 맛있게 오븐 속에서 보글보글 잘 익어가고 있죠. 꺼내겠습니다. 드디어 개봉 박두. 우와, 짠, 가자. 이거 조금 식은 다음에 자르면 훨씬 단면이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식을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접시에 에그 프리타타를 피자처럼 잘랐죠? 예쁘게 담아봤습니다. 오븐에 들어가서 익는 동안에 모짜렐라 치즈랑 방울토마토 있는 걸로 샐러드까지 만들어서 자, 한상 차림이 됐습니다. 브런치 메뉴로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던 것이 숏 파스타가 들어가서 든든한 한 끼 식사가 되었네요. 에그 프리타타는 이탈리안 가정식 요리로 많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밥티니들 맛있게 드세요. 안녕. 아참! 맛조린이 씨한테 잘 가라는 인사도 못했네요. 잘 가요, 맛조린이 씨. 다음에 이탈리안 음식 때 또 한번 나와주세요. 바이.